오늘은 이제 확률 분포 단원에서 이제 특별한 이름을 가지고 있는 정규 분포라고 얘기하는 걸 배웁니다. 여러분들이 확률 분포 단원에서 지금 배우는 분포의 이름을 보게 되면 확률 분포 있죠. 그 다음에 또 뭐 있습니까? 이항 분포 있죠. 그 다음에 이번에 정규 분포라고 얘기하는 분포라는 이름이 참 많이 나와요. 그죠? 근데 이 정규 분포는 연속 확률 변수에 대해서 확률 밀도 함수 에프엑스라고 얘기하는 것은 이제 이러한 형태의 모양을 가지고 있는 함수 에프엑스가 정규 분포 곡선이라고 얘기합니다. 루트 이 파이에 여러분들이 시그마 분의 일, 그 다음에 곱하기 이에 마이너스 이 시그마 제곱에 분의 x 마이너스 m의 x를 small로 써야죠. x 마이너스 m의 뭐야? 제곱이라고 하는 형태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을 정규 분포 곡선이라고 얘기하는데, 정의역 자체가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 사이에 있는 모든 영역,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다음과 같은 함수를 뭐라 그런다? 라고 얘기하게 되면 정규 분포 곡선입니다. 정규 분포 곡선입니다. 그런데 분명히 문제에서 내가 선생님이 설명해 줬잖아. 확률 밀도, 확률 변수, 연속 확률 변수 x에 대한 확률 밀도 함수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규 분포 곡선의 특징을 보게 되면 확률 밀도 함수라고 했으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 아닙니까? 라고 얘기할 때 얘는 항상 영보다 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여러분들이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까지라고는 되어 있지만 그 넓이, 여러분들이 integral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까지에 대한 넓이 에프엑스라고 얘기하는 것도 어, 확률 밀도 함수이기 때문에 항상 얼마야 된다? 일이어야 한다. 그러니까 점근선의 형태로 여러분들이 표시가 되는 걸 넓이를 구했을 때 일이다라는 개념으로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이항분포라고 얘기하면 B라 그랬잖아. 그지? 정규 분포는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N이라고 얘기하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되는데 Normal Distribution이라고 얘기하는데 M, 시그마 제곱이다 라고 하는 평균과 분산의 순서쌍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이 곡선은 외우느냐? 곡선은 외우지 않아도 <laughs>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정규 분포 곡선이라고 하는 확률 밀도 함수 있죠? 그 식에 대한 뜻만 알고 있으면 돼요. 의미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만 알고 있으면 돼요. 그러니까 이 곡선의 모양은, 여러분들이 이 곡선의 모양은 무한대부터 마이너스 무한대까지인데 이런 형태의 종 모양을 가지고 있게 돼요. 요것을 우리가 y는 에프엑스라고 얘기하는 정규 분포 곡선의 모양이라고 얘기하는데, 문제는 y는 에프엑스라고 얘기하는 이 정규 분포의 곡선은 여러분들이 이제 특징을 알아야 됩니다. 특징을. 요 가운데 있는 점이 m이에요. m. x값이 m이란 말이야. 이게 뭔데? 평균이란 뜻이지, 평균. 그럼 내가 여기다 m을 집어넣었다고 생각해봐요. 여기다 이 식에다 m을 딱 집어넣게 되면 지수값이 영이 돼버려서 요 이라고 하는 자연상수라고 얘기하는 게 사라져요. 그러면 그때 함수값이 얼마냐? x가 m일 때 여러분들이 에프엑스라고 얘기하는 것은 루트 이 파이 시그마 분의 뭐야? 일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함수값을 갖는데 그 값이 최대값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그 값이 최대값이다 라고 얘기하면 되고, 그 다음에 특징을 보게 되면 이게 첫 번째 특징이야. 두 번째 특징은 뭐냐면 x는 m에 관해서 대칭이다 라고 하는 아주 좋은 모습을 가지고 있는 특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넓이는 얼마다? 세 번째, 저는 아까 설명을 했지만 이 넓이는 얼마다? 라고 얘기하면 확률 밀도 함수이기 때문에 무조건 얼마여야 된다? 일이어야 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를 더 설명하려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시그마가 이거 표준 편차잖아, 그지? 표준 편차가 커지게 되면, 표준 편차가 커지면이야. 커지면 어떻게 되느냐 라고 얘기했을 때 봐봐. 표준 편차가 커져. 여기는 신경 쓰지 말란 말이야. 여기만 보란 말이야, 여기만. 표준 편차가 커져. 그럼 전체적으로 어떻게 돼? 작아지는 거지, 그지? 즉 커지면 에프엑스라고 얘기하는 길이는 어떻게 되더라? 줄어들더라야. 반대로 생각해서 표준 편차가 작아지면 에프엑스 값은 어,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는 커지게 되는 겁니다. 즉 여러분들이 시그마가 커졌을 때 모습을 보게 되면 이 길이가 어떻게 된다는 소리야? 어, 시그마가 커지면 이 길이가 줄어드는 거야. 시그마가 작아지면 점점 커지는 거지. 하지만 이 전체적인 넓이는 어때? 변한다, 안 변한다? 안 변한다. 왜? 확률 밀도 함수니까. 이게 길어지면 그림이 이렇게 올라가서 전체 넓이가 일이 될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되고, 이게 줄어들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퍼져가면서 이 넓이가 일이 돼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길어진다 줄어든다에 대해서 넓이가 변하지 않아야만 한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얘가 길어지면 평균 쪽으로 많이 쏠리게 되는 형태가 될 것이고, 얘가 줄어들면, 길이가 줄어들면 평균보다 많이 분포, 넓어진다 라고 하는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요 내용이 정규 분포 곡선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고 반드시 여러분들이 알아야만 하는 겁니다. 그런데 모든 정규 분포 곡선이 평균값이, 얘들아, 정규 분포 곡선이 평균값이 막 변하잖아. 그지? 막 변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이 넓이를 다 여러분들이 적, 정적분을 구하기가 힘들잖아. 그 누군가가 여러분들한테 표준화라고 얘기하는 표준 정규 분포 곡선이라고 얘기하는 것을 만들어냈습니다. 만들어내기를 그때의 정규 분포값은 평균이 영이고 반드시 분산이 일인 상태, 이것을 우리가 표준 정규 분포라는 용어를 쓰게 돼요. 그러면 이 표준 정규 분포를 확률 변수 x가 아닌 z로 바꾸었어요. 그랬을 때 표준 정규 분포 곡선 에프제트라고 얘기하는 것은 루트 이 파이 분의 여러분들 일에 이에 마이너스 이분의 z제곱이라고 얘기하고 정의역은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까지입니다 라고 식을 만들어 놨단 말이야. 그럼 이 식도 외우느냐? 외우지 말라고. 정규분포 곡선이랑 표준정규분포 곡선 식은 그 자체를 외우지 않고 여러분들 기술적인 거를 알아야 되는데, 표준화라고 얘기하는 표준화 공식이 있어요. 그러니까 시그마분의 엑스 마이너스 엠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모양은 이쪽에 있는 모양들, 지수에 있는 모양들을 여러분들이 따라서 변화시킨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누군가 이걸 계산해 놨고 그 계산해 놓은 표가 표준 정규 분포표예요. 여러분들 교재라든지 교과서라든지 이런 데 보면 가장 마지막에 나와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넓이를 통해서 문제를 풀어가는데, 표준 정규 분포 곡선은 방금 전에 본 것처럼 여러분들이 항상 곡선의 모양이 일정할 거예요. 표준 정, 그러니까 정규 분포 곡선하고 모양은 비슷해요. 하지만 요 값이 얼마다? 영이다. 그리고 어차피 확률을 구한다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전체 넓이는 얼마다? 일이다. 분산은 일이다라고 하는 개념으로 가면 되는데, 선생님 표준 정규 분포 표를 보게 되면 항상 영보다 큰 범위에서만 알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넓이를 얼마라고 얘기하면 돼? 반이니까. 대칭이잖아, 대칭. 어, 영 점 오다 라고 얘기를 하고, 여러분들이 항상 표준 정규 분포표를 보게 되면 영부터 얼마까지의 넓이로 이렇게 계산이 되어 있단 말이야. 영부터 A까지의 넓이를 계산해 놨기 때문에 만약에 이쪽 거 반대 걸 구한다라고 얘기하면 요걸 찾아서 여러분들이 영 점 오에서 요만큼을 뺀다라는 개념으로 가시면 돼요. 선생님 그럼 이쪽 건 어떻게 해요? 대칭이라 그랬잖아. 그지? 반대 거 영보다 큰 범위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가실 수가 있게 됩니다. 표준 정규분포 표를 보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어, 선생님들이라든지 그냥 문제를 풀어가면서도 확인할 수 있는데, 표준 정규분포 표 자체를 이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걸 다 외울 필요도 너무 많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그냥 이해만 하고 있으면 된다. 그리고 선생님이 방금 전에 적어준 표준화라고 얘기하는 부분에 대한 거, 이거는 어, 우리가 정규분포 문제를 풀 때 전부 다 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머릿속에 암기하셔야만 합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가 여러분들의 정규분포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이었고, 이해하실 부분들은 어, 여러분들이 시그마가 커지면 길이는 길어, 줄어들지만, 그죠? 시그마가 커지면 길이는 줄어들지만, 그지? 평균에 대한 값은 줄어들지만 넓이가 일이기 때문에 퍼진다. 그지? 그 다음에 시그마가 작아지면 길이는 길어지고 대신 평균 쪽으로 많이 쏠린다. 이 정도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암기를 해야 되는 반드시 기본적인 거, 표준화 공식 Z라고 얘기하는 것은 뭐다? 시그마분의 엑스 마이너스 엠이다 라고 하는 것을 반드시 외우시기만 하시면 정규분포 문제들은 아주 쉽게 간단히 문제를 푸실 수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잠시 후에 한번 문제를 바로 푸도록, 풀어보도록 합시다.